지난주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보수층의 긍정평가가 올해 들어 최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윤석열은 4.3 추도식을 제치고 보수의 집결을 위해서 대구 서문시장을 6번째로 방문하고 삼성라이온즈 홈구장에서 시구도 하며 현장 행보에 공을 들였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지율은 정책으로 얻는 것이지 식으로 얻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 계속 떨어지는 지지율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차 범위 등을 볼 때 신뢰성이 떨어지는 조사 결과가 많다며 별로 참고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매주 변동하는 지지율 수치에 일희일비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두 귀를 막는 이유는 윤석열을 향한 조사 결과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국민의힘 관계자가 탄핵을 이야기하던 것도 어쩌면 정말 실현 가능한 이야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근 여론조사 꽃의 조사 결과를 보면 윤석열의 부정평가는 66.3%, 긍정평가는 32.8%입니다. 오른쪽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정평가는 나날이 늘어가고 있으며 긍정평가 또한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성별에서 윤석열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현황입니다. 또 국민의힘 막말 논란으로 인해 정당 지지도의 추세 또한 크게 변화됐습니다. 현재 60대 이상의 연령을 제외하고는 모든 연령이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또 차기 총선 1년이 남았는데 어떤 정당이 승리해야 하냐고 묻는 질문엔 민주당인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ARS 기준 전 지역 60대 이상을 제외한 전 연령에서 민주당을 선호했습니다. 이러니 윤석열 입장에서는 두 귀를 닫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론조사를 인정하는 순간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는 꼴이기 때문이죠. 또 검찰공화국 논란이 끊이지 않는 대한민국에서 전 현직 검사 출신들이 대거 차기 총선에 출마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전 지역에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70대를 제외한 전 연령에서 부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총선 전까지 과연 윤석열은 부정적인 국민의 반응을 반전시킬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윤석열의 주요 정책 중 하나였던 주 69시간, 그러나 이는 큰 반발로 인해 잠정 보류됐고 야당 탄압으로 보수의 결집을 노렸지만 이는 성과 없이 대실패로 남았습니다. 또 국민의힘 의원들의 계속되는 망언으로 인해 중도층의 이탈도 가속화되고 있는 현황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윤석열은 여론을 반전시킬 만한 정책을 내세워야 하는데 유시민 작가의 말을 들어보면 이도 불가능해 보입니다. 유시민 작가가 말하는 윤석열의 본질, 함께 들어보도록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의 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청구나 저런 게 왜 나오냐 하면 지금 정부와 대통령은 하고 싶은 일이 없어요. 나 이 일을 꼭 하고 싶고 이 일을 하는 데는 국회에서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해. 중요한 일들은 다 입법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간절한 어떤 목표가 있으면 야당이 원하는 걸 좀 주면서 내가 진짜 원하는 걸 하고, 그러니까 그게 없기 때문에 그럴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국회 의석이 적어도 하나도 안 불편해요. 왜냐하면 통과시키고자 하는 법이 없는데, 그 대신에 민주당이 다수기 때문에 뭘 통과시키려고 그러면 못하게 해. 나는 이런 여당 처음 봤어요. 유사일에. 노태우 대통령의 민주정의당도 이렇지는 않았어요. 여소야대 때. 소수파이면서 아무런 노력도 안 하는 이런 정부를 저는 본 적이 없고요. 정부 여당을. 그렇기 때문에 야당과의 협력이 필요 없고, 그러니까 야당을 괴롭히고 야당을 도발하고 야당을 약올리고 화나게 하고 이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할 줄 아는 일이 그거밖에 없으니까.